어셔보
영차!
자, 오늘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습니다. 오늘 물고기가 물고기 머리도 있고 뼈도 있고, 그래서 오늘 머리, 뼈, 신경외과, 정형외과, 그리고 물고기도 이쁘야 맛이 있죠, 그죠? 안성형 다 모셨습니다. 각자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여전히 아름다운 눈을 연구하고 있는 눈성형 의사 윤선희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기 중에서 가장 맛있는 부분이 머리라고 합니다. 어두육미라, 어두육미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머리를 담당하고 있는 신경외과 이명기입니다.
우와.
물고기도 튼튼한 척추를 가지고 다리를 가지고 헤엄을 칩니다. 뼈를 다루는 정형외과 의사 김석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물고기가 머리도 있고 팔다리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한 나중에 연구해보고, 눈도 이뻐야 되고, 그리고 물고기가 고기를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멸치를 먹거나 뭐 하거나 하든지 눈이 잘 보여야 되는데, 저는 물고기 백내장 감별의사 안과의사 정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파도가 치고 있는데, 이게 이 부산의 동해와 남해 사이에 있는데 오늘 고기가 잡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명기 신경외과 선생님.
아마 여름 한낮에, 예, 고기는 보통 신선한 아침과 저녁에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이래 대낮에는 아마 눈병이 있는 백내장 <laughs> 물고기가 잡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척추가 또 잘 안 움직이는 물고기들이 다니기 힘들다가 걸릴 수도 있고, 또 머리가 좀 이상한 물고기도 잡힐 수도 있고.
아, 아, 예.
맞습니다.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 예. 어떻습니까?
어, 그렇지. 파도가 치면 바닥에 있던 고기들이 파도에 밀려서 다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잡을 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아까 떠오면 되겠네요, 그냥 뜰채로.
예, 예, 딱 그 끝으로 쭉 떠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오늘 이 파도가 치는데 또 우리가 오늘 오늘 위해서 이틀 전에 제하고 윤순희 원장 와서 어. 이, 이 앞바다에 뭘 넣어놨죠?
통발.
통발, 예.
통으로 된 발을 넣어놨습니다.
아,
통발.
예.
그래, 그럼 통발은 의사들이 놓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못합니까? <laughs>
어부 면허증이 있어야 통발을 놓습니다.
아, 아, 예.
아, 맞죠. 통발 면허증 있는
어.
예.
사람은 응.
제가 통발 면허증,
예.
아,
그 다음에 주낙 면허증,
보유자,
예.
아,
그 다음에 건물 면허증 다 있기
보유자.
아, 오, 와,
때문에 제가 며칠 전에 놓아놨습니다. 그런데 취미로 통발을 바닷가에 몇 개까지는 또 가능해요, 법으로.
아, 맞아요,
아,
예.
맞아요. 면허증 없이도.
그런데 면허증 없이도, 그래서 면허증 없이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잡아가면 안 되고, 오늘 우리가 고기를 몇 마리 목표로 하겠습니까?
어, 예.
김석현 정형외과 선생님.
저는 열 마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
열 마리.
예.
와, 자신감 대단합니다.
유병기 식이외과.
저는 딱 잘생긴 놈 세 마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잘생긴 놈.
저 뭐 안 잡아도 뭐 다 보장된 분들 있어서 하지만 한 마리 정도 손맛은 볼 계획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오늘 제일 큰 고기를 몇 센치로 할 것인가, 그 내기를 합시다.
아,
아, 예.
지는 사람은 밥하기.
제일 큰 거.
좋습니다.
저, 어떻습니까? 매운탕 하기. 제일, 제, 자, 제일 큰 고기를 몇 센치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윤선희 선생님부터 먼저 말씀해 보세요.
근데 이 어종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어종 관계없이 제일 긴 거.
관계없이, 어, 그러면 무조건 장어를 목표로 해야 되겠는데, 이거 좀.
예.
그렇게, 예.
장어, 장어 잡힙니까, 여기에?
뭐, 다 올라오겠죠.
통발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쵸. 통발에도 들어갈 수 있고.
자, 몇 센치?
그, 음, 적어도 장어 하면은 뭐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자, 윤선희 원장은 사십 센티미터의 목표를 걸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장어라면 우리 기준을 세워야죠.
그러면 장어 관계없이 장어가 잡힐지 안 잡힐지를 모르니까.
장어 관계없이 이십 센티미터만 해도 엄청나게 크지 않을까요?
아, 윤선희 선생님은 이십 센티미터.
네.
자,
저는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너무 작게 하는 건데.
자신감이 살짝 사라져.
부산 앞바다에 고기가 많거든요.
음.
김석현 선생님
저는 삼십 센티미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와.
삼십 센티미터.
오, 월척이네.
저는 짱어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일 미터.
어.
<laughs> 자, 일 미터.
역시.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삼십.
십팔.
<laughs>
열팔.
자, 좀 막 발음이 좀 애매하지만은
좀, 좀 비가, 아, 그러네요.
몇 센치?
저는 뭐 이십, 이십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십으로. 그러면 짱어가 잡히면 제가 밥을 해야 되고, 짱어가 잡히면은 십팔 센티미터 누가 했죠? <laughs> 이거 밥 해야 되고. 그죠? 오늘 고기를 일단은 최소 다섯 마리를 잡아야 우리가 밥을 해먹지 않겠습니까? 그죠? 한번 해서 오늘 하는데, 오늘 첫 출연하신 정형외과 김석현 과장님, 네. 바다를 보면서 바다에도 정형외과가 있다.
그렇습니다.
있습니까?
바다에도 정형외과가 있습니다.
다리가 있습니까?
흔히 물고기에도 다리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리가 있는 고기들이 코에서 소리를 낸다고 하는 성대라는 물고기는 가슴 앞쪽에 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세 가지나, 세 개.
예.
아, 우리가
그리고
발이 제가
성대는 많이 잡았는데.
아, 발이 세 가지가 있고 세 다리가 있고, 그리고 심해 천오백 미터 밑에 심해 물고기인 세 다리 물고기도 발이 있습니다.
아, 세 다리?
오,
예, 그래서 세 다리 물고기입니다.
이름이 세 다리?
예, 예.
오, 그럼 성대라는 고기가 삑삑
아, 역시 공부 많이 해오셨네.
예.
성, 우리 성대처럼
소리도 낼 줄 알고, 걸을
맞습니다.
그 물고기 성대가
수도 있고.
예.
발이 세 개입니까? 다리가 세 개입니까?
다리가 세 개입니다.
아, 발은 한 개고, 발은 두 개고,
다리가, 다리가, 다리가 세 개 모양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다리가.
맞아, 맞아.
그래서 바닥에
어,
음,
착륙할 때, 지, 지지할 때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어, 성대 또 없습니까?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오백 미터 밑에 있는 다리가 세 개라서 세 다리 물고기가 또 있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또 하동에 가면은 짱뚱은지 망둥은지
예.
네, 짱뚱어도 뭐 이렇게 걷는 거 봤었고요.
아, 예.
저도 또 아- 걷는 친구 알아요.
뭐입니까?
다리가 여덟 개인 친구.
뭐?
문어.
문어.
아,
문어도 다리로,
문어 다리가 있대, 고기인데.
가면서 문어는 물고기에 들어갑니까?
문어도 다리로 걷죠. 물고기죠.
예.
바다에서 사는데.
문어는 포유류 아닙니까? 어류 아니죠? 한번 찾아볼까요?
아,
문어는, 어, 그래도 바다에서 사니까.
어, 문어가, 어, 문어가 어류입니까?
문어는,
문어도 알을 놓고 부화를, 알 부화한다고
예.
아, 알을, 알을 넣네요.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럼 문어가 어류래, 그죠?
알을, 예.
일단 바다에서 사니까 씨피씨로 우리 밀어붙이면 안 될까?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제작진.
아,
문어가 무슨 종목에 속하는지. 자, 제작진께서 문어는 어류가 아니고 두 종류랍니다. 두 종류.
두 종류.
음.
머리 두 자, 발 글자, 두 종류,
예. 아, 아,
아, 머리에
두 종류.
두 종.
아,
다리가 달렸다. 아예 우리같이 헷갈릴까봐
아, 예.
아,
그러면은, 그러면 고기 중에는 그
다리 있다는 거를.
예.
문어는 빼야 되겠네, 그러면은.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laughs>
예.
엄밀히 분석하면 또 그럴 수
안타깝습니다.
예.
예.
있겠군요.
어, 그럼 오늘 문어도 한번 잡아볼까요?
예.
예.
음, 통발을, 통발을 기대해 봅시다.
잡히면은
아,
어, 일단은 낚시에는 어려울 수도 있고.
통발을 이틀 전에 달아놨는데 태풍이 오는 바람에 어디 떠내려갔는지 안 떠내려갔는지 모르겠어요.
네.
예.
일단은 우리 낚시하기 전에 통발부터 한번 건져보면 어떻겠습니까?
음.
아, 좋지요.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통발. 자, 오늘 특별 게스트 신경외과, 정형외과, 고기의 다리가 있다. 정답.
음.
고기에 머리가 있다.
문어. <laughs>
<laughs> <laughs> 문어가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낙지인지 오징어인지 문어인지 모르겠지만.
예.
자, 우리 자, 자, 도시어부 하면은 통발 합시다.
예.
예, 통발 찾으러 갑시다.
자, 도시어부
통발! 자,
통발!
고!
갑시다. 자, 잘 하십시오. 잠깐만, 아직 끌면 안 돼. 아직 끌면 안 돼.
자, 저 밑에 가서 찍을까? 저 벌써, 벌써 있네.
안 돼.
저 떠다니고 있네. 저 한 마리도 없겠다, 내가 보니까.
아,
<laughs> 빵 하는 거 찍어야 돼. 자, 잠시.
아직 안.
아, 벌써 뭐 올라왔다, 저. 자, 이렇게 봐라.
아직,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아이고! 그러니까 머리 아까 이렇게 쪘잖아요. 파도에.
자, 고기가 좀 잡혔을까요?
이렇게 하면 바닥에 있던 고기들이 살짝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 예. 어, 어? 저 끊겼네. 그러면 다른 통발을 한번 끊어보도록 하죠. 예, 예.
예.
신령님, 부처님,
용왕님께 기도를.
예수님.
아, 이 통발도 좀 묵직한 것 같습니다.
예.
와. 네.
오늘은 깨끗합니다. 클리어합니다. 오늘 클리어. 예. 오늘은
오늘도
물고기들이 다 피스로 산으로 갔는지 한 마리도 <laughs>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역 잡혔습니다.
<laughs>
오늘 미역이 많이 잡혔습니다.
예.
해초도 잡혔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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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자, 다시 던져가지고 좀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가만있어. 여기야.
어? 이거는 다시 미끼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미끼만 잘 잡혔습니다.
예.
그러면 먼 바다로 던지겠습니다. 아짜! 아쉽게도 통발로 고기를 못 잡았으니까 낚시로 오늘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와. 본래 이게, 예. 예, 낚시는 아침에 신선할 때나 저녁에 잡아야 많이 잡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름 땡빛에, 예, 한번 물고기 잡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큰 겁니까? 뭐, 뭡니까? 바닥입니까? 큰 겁니까?
바다 너무 커가지고 안 올라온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낚시 이거 얼마 만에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한 십 년 좋게 넘은 것 같습니다.
십 년요.
예, 어릴 때는 아빠 따라서 많이 갔었는데 이제 애, 애를 키우고 하다 보니까 낚시 잘 못 가가지고 이제 또 곧 지난주 어저께 애들 방학했기 때문에 이제 인근으로 한번 같이 낚시를 좀 다녀올 계획입니다. 아, 이거는 아, 밑에 뭐가 걸렸네요. 아, 이게 영리한 물고기가 지렁이는 쏙 빼먹고 <laughs> 이게 껍데기가 걸렸습니다. 이게.
선생님 물고기 좋아한다, 좋아하신다면서요?
아이고, 아쉽네. 예, 저는 보통 이제 열대어, 인도네시아나 저기 뭐 브라질, 호주 이런 열대어를 많이 키웁니다.
어떤 물고기 좋아하세요?
보통 열대어는 보통 이제 우리나라 고기보다는 이제 이, 이게 색감으로는 많이 안 쓰이지만 이제 색감이 좋아서 파스텔 톤이기 때문에 색깔이 이뻐가지고 열대어를 키웁니다.
아, 음, 여기서 잡으신 건 아니시네요.
아유, 아유, 잘 못 잡죠. 보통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비행기로 수입해가지고 바로 그냥 키웁니다. 양식이 잘 되지 않, 이제 열대어는 양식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채집을 하고 이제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이제 허가받은 곳에서 채집을 해서 비행기를 타고 와서 이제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바로 적응시켜서 수족관에 키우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럼 혹시 오늘 이 물고기 잡아서 키워보실 생각 없으세요?
아, 잡으면 바로 키워야죠. 보통 이제 범돔이나 우리나라 고기들도 되게 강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큰 고기가 많기 때문에 혹시 오늘 많이 잡게 되면 집에서 키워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근데 물고기에 대한 좀 지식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예, 물고기는 어릴 때부터 제가 대학생 때부터 키웠으니까 한 십, 십오 년쯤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예.
그럼 선생님 오늘 낚시하는 게 좀 어려우세요? 어떠세요?
아, 오늘 날씨가 참 좋고 시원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음, 그럼 혹시, 예,
예. 다만, 예, 다만 고기 안 잡혀가지고 <laughs> 고기 많이 못 잡아서 좀 아쉬울 뿐입니다.
예. 어, 왜 선생님은 지금 정형외과 의사시잖아요.
예, 예, 예.
혹시 의사 생활을 하고 이 물고기 잡는 거 비슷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보통 이제, 어, 정형외과 의사는 뼈 골절을 유합, 골유합을 한 다음에 오랜 시간 또 기다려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낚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끼를 던져놓고 오랜 시간 다 임대를 하면서 기다리면 또 고기가 잡히는 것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정형외과 의사하고 낚시하고는 참 공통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게 좀 힘들지 않으세요?
예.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 땀도 많이 흘리고.
아, 괜찮습니다. 땀 나는 거 시원하기 때문에 찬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시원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왔어! 어떡하지? 참재.
감아요.
가마, 가마. 아, 먹고 갔나? 아, 먹고 갔나 봐.
가벼워요?
어, 아까 입질이 분명히 왔는데. 어, 어, 잡힌 것 같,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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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오! 그래, 입질이었어. 어, 잡았다, 잡았다. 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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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욕봤다, 세상에. 아이고, 욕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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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세상에, 고맙다.
잡아보실게요. 네, 이쪽 보고 한번 주세요.
행복합니다. 사랑한다. 어, 이럴 수가. 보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다. 고맙다. 아이고, 세상에. 응. 자, 그렇지.
오늘 낚시 성공하셨네요.
아, 그러게요. 역시 잡힐 놈은 빨리 잡히네. 넣자마자. 음, 그렇구나. 아유, 그 맛있게 먹었는데. 그래, 잘했어.
얘 작은데 풀어줄까요?
응. 아, 풀어줄까요?
네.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
먹지도 못한 크기인데
맞아, 맞아. 자, 가서 잘 살아. 엄마한테 가. 오!
바로 가버렸습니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밑으로 들어갔어요. 아유, 아이고, 뿌듯해. 그냥 손맛, 손맛 찌릿찌릿 뭐 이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
손맛 어땠어요? 손맛?
아, 이 뭐. 아, 근데 얘가 가만히 <clears throat> 중간에는 죽은 듯이 또 가만히 있는 거라 페이크. 역시 좀 머리가 좋아. 고등, 전갱이도 고등어랑 비슷해서 제일 공부 많이 한 고기가 고등어잖아요. <laughs> 고기 중에 고등교육을 받아서. 음, 그래서 약간 머리를 써서 저 이게 올라올 때 아닌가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럼 다시 내려갈까 했는데 에이, 그래 끝까지 올려보니까 딱 있더라고, 그지? 아,
오늘 일 등이십니다.
우와, 일 등! 어, 이런, 내, 내 또, 의부 인생에 이런 날이 있다니.
오늘 밥 준비는 안 하시겠네요.
어, 맞다. 어, 좀 편안하게. 이제부터 여유를 가지고.
티타임도 하시고.
아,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잠깐 쉬시죠, 네.
예, 이제 쉬어야지. 근데 또 한 번 더, 어, 하고는 싶은데, 어.
너무 뜨거우니까. 네.
저는 뭐 진태양난입니다. 고, 고기 대신에 그냥 새우를 낚았습니다.
<laughs> 낚시 경험 처음이세요?
<laughs> 예? 예, 한, 한, 아, 여기 떨어지네요. 예, 예. 바다 낚시는 처음입니다. 예, 옛날에 민물 낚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렇게 좀 한번 다니고,
해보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어떤 것 같아요?
낚시에, 낚시가 뭐, 좋은 점도 있죠. 낚시. 예. 이게 마음을 정리하고 하는 데는 낚시가 좋고, 무슨 일이 뭐 불고기 있었다든지, 뭐 또 새로운 걸 한다든지, 정리를 한다든지, 이랬을 때는 낚시를 하면서 마음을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제 좀 세팅한다 할까요? 예. 그런 면에서는 낚시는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낚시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예.
그 선생님 수술 중에도 시간 오래 걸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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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 예. 그래도 이게 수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또 긴박한 순간이 있거든요. 예. 그때는 한데 낚시는 긴박한 순간이 모르겠어요. 그렇게 썩 없잖아요. 느긋하게 즐기면서, 예, 시간을 이렇게 보내는 거죠. 물고기가, 예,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예, 그런 어떤 기다림의 미학이랄까요. 그런 면에서는 낚시는 뭐 수술하고는 어떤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상당하게 마음의 안정이라든지, 예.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권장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줄만 끊어 먹었습니다. <laughs> 예, 아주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예.
누구에나 다 처음이 있잖아요. 선생님 의사도 마찬가지로 옛날에는, 예.
예, 예, 예.
근데 나 이 아이러니하게 저는 모르겠어요. 뭐 신경외과 의사를 한 삼십 년 어, 정도 하다 보니까 항상 이게 쉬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수술이라든지 하면 첫, 첫 수술이라든지 뭐 두 번째 수술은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린 수술도 큰 실수 없이 잘 됩니다. 예, 그런 장점인데 낚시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낚시는 물론 내가 미안합니다.
예.
준비 안 한 것도 있겠죠.
예.
예, 그냥 와서, 예, 어, 어떤 좀 즐긴다는 마음으로 왔는데, 예, 그런 면에서 낚시는 여유가 있고, 예, 천천히, 예, 마음을 정리할 수 있는 면에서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술하고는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laughs>